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지리적으로나 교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어, 일 호선하고 그 다음에 인천 이 호선하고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어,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집 바로 옆으로 도화 아이씨가 바로 옆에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어, 경인 고속도로 이용이 어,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관의 모습 바라보고 계시고요. 어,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일단은 이 집이 어, 남향입니다. 남향집이기 때문에 지금 보셔도, 딱 보셔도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죠. 지금 보시는 현장은 십일 층이고요. 거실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자, 이런 모습이고요. 일단 전반적으로 보여드리면 아주 밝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천정에는 우물료 천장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쭉쭉 들어가 보시면 자, 위쪽으로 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동그란 거 보이죠? 자, 요것들이 이제 집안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공기청정 시스템이 온 집안에 어, 설치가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시, 시티뷰를 자랑합니다. 앞쪽에 보시면 건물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건물들이 어, 오래된 건물들이 아니고 비교적 최근 건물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view가 괜찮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쪽으로 산도 이렇게 보여요. 저건 이제 수봉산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소파월 공간에서 아트 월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아트 월 길이가 굉장히 크네요. 굉장히 커서 뭐 대형 티비, 오디오 시스템 이런 것들 갖다 놓으셔도 전혀 부족함 없다고 보시면 되고, 기본적인 디자인은 비앙코 스타일의 디자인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자, 소파 공간인데 지금 소파가 사 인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사 인용 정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 인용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그 정도 소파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통창 쪽에 서서 어, 주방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주방을 한번 보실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자, 일자형 주방이 되어 있고요. 참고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다섯 가지인데 디귿자형 타입이 어, 적용되어 있는 그런 주방도 있고요. 여기는 냉장고가 이렇게 자리가 한 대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를 다른 공간에다가 필요하시면 놓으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다른 타입들로 보셨을 때 냉장고 공간이 두 대가 되어 있는 타입들도 있기 때문에 오셔서 그쪽까지 같이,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부 화이트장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진한 그린, 그린톤, 진한 그린톤에 어, 이렇게 아래 하부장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인덕션 하고요. 그리고 위에 히드 시스템에 후드 시스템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대형 싱크볼 공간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냉장고 한 대 더 놓으시면 이쪽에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김치냉장고 같은 거 충분히 수납 가능하다는 것을 예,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들어왔던 슬라이드 삼 중문이 이쪽이고요. 중문 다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일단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거울이나 뭐 기본적인 것들이 이렇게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코너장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좀 특이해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만 보면 어떤 무슨 호텔 로비에 있는 뭐 그런 그 욕실, 아 욕실이래. 그런 화장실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게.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요. 메인 욕실 바로 옆쪽으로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과 주방은 어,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었죠. 근데 방 세 개는 고급 마루 바닥으로 채택이 되어 있고요. 안방이 이런 사이즈인데 이 정도 사이즈면은 어, 침대 놓고 장 놓고 충분히 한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도 이제 창문이 남향 쪽으로 있기 때문에 안방도 채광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부부가 커피 한 잔 이렇게 날 좋을 때 한 잔씩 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안방 욕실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사실 안방 욕실이 요 정도 사이즈들이 거의 주류를 이루고 있죠. 사실은 가끔 가다가 좀 많이 뺀 데도 있는데 안방 욕실 어떤 평균적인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슬라이드 수납함까지 이런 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 두 번째, 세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자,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 이 구, 여기 구조 같은 경우는 그 방들이 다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사실 우리가 쓰리룸 가면 방 하나는 굉장히 협소한 현장들이 있죠. 물론 여기도 있어요. 그런 데가. 그런 데가 여기가 지금 여기는 전반적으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잘 빠진 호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옆에 가시면은 이제 작은 방이 있는 데도 있습니다. 그런 데 같은 경우 방 하나를, 어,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게, 어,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이제 제일 작은 방인데 요 정도 사이즈면은 이제 기본적인 가구 세 가지 있죠. 책상, 침대, 그리고, 어, 자그마한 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 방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달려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어, 거의 정사각형 그런 모습으로, 어, 널찍하게 빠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보통 다용도실 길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어, 부족함 없이 놓고 쓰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다용도실에는 보일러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 굉장히 커요. 지금 보시면 그래서 바닥 같은데 보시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세탁기를 제 생각에는 세탁기를 여기다 놓으시고 이 그 전에 보셨던 자, 이 공간 있죠. 이 공간은 좀 다른 용도로 쓰시기에 충분한 사이즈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지막 방까지 보셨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져야 되는데 어, 간단하게 설명 다시 해드리면, 자, 일 호선과 그리고 인천 이 호선 동시에 이용해 볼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총 사, 타입은 다섯 가지입니다. 제가 음, 그 전에 올렸던 그 매물 번호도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